오늘 발표에서는 앞서 말씀해 주신 대로 국내에서 생산할 희석냉동기의 개발 현황 및 향후 계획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극저온 환경이 왜 양자 컴퓨팅에 있어서 필수적인지 잠시 짚은 뒤 저희가 제작 중인 희석냉동기 CryoRack 버전 1과 그리고 디자인 개선 중인 CryoRack 버전 2를 소개시켜드리고 마지막으로 1K 큐빗급 양자 컴퓨터 대응을 위한 냉각 시스템까지 확장하는 로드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왜 양자 컴퓨터에서 극저온 환경이 필요한지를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양자 컴퓨팅의 기본 단위는 바로 큐비트입니다. 이 큐비트는 두 개의 양자 상태, 보통 기저 상태와 여기 상태라고 불리는 분리된 두 개의 에너지 준위 사이의 점유비와 상대 위상, 그리고 그 상태의 순수도 같은 정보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정보들은 외부 환경, 예를 들어 열적 노이즈나 전자기적 간섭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조금이라도 환경의 영향이 들어오게 되면 큐비트의 상태는 쉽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뢰할 수 있는 양자 연산을 하려면 이러한 외부 섭동들을 최대한 억제하는 환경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양자 상태를 구성하는 두 개의 에너지 준위가 안정적으로 분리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에너지 간격이 충분히 크지 않으면 <clears throat> 큐비트가 열적 에너지에 의해 원하지 않는 상태로 쉽게 전이되어 버릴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큐빗 플랫폼을 예로 들면 먼저 반도체 스핀 큐비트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지면 에너지가 열 에너지보다 충분히 커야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50에서 100mK의 작동 온도가 요구됩니다. 또 초전도 큐비트는 조셉슨 junction을 이용해서 작동을 하게 되는데 초전도 갭과 준입자 억제 등을 고려하면은 10mK 이하의 온도에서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큐비트 상태의 안정성과 신뢰성 있는 양자 연산을 위해서 수 밀리켈빈 수준의 극저온 환경이 요구됩니다. 이제 양자 컴퓨팅을 위해서 극저온 환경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저희가 극저온 환경에 도달하기 위해서 냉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냉각이라고 하면은 저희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게 되는 증발 냉각은 냉매의 증기압이 거의 0이 되는 온도에 도달하게 되면 냉매의 기화가 멈춰버리기 때문에 도달할 수 있는 온도의 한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가 0.1mbar 정도로 압력을 낮추어 증발 냉각을 하게 되면 헬륨4는 약 1.2켈빈, 헬륨3는 약 250mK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온도들은 여전히 큐비트를 안정적으로 동작시키기에는 너무 높은 온도입니다. 따라서 0켈빈까지 도달하기 위해서는 완전히 다른 냉각 메커니즘이 필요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해결해준 방식이 초전도 연구를 하던 하인츠 런던이 제안한 희석 냉각 방식입니다. 희석 냉각은 헬륨4와 그 동위 원소인 헬륨3의 혼합물을 사용하며 다음과 같은 세 가지 물리적 특성을 사용합니다. 870mK 이하로 온도를 내리게 되면 혼합물은 거의 순수한 헬륨3와 헬륨4 속에 헬륨3가 녹아있는 희석상 두 개의 상으로 분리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화학 포텐셜 차이로 인해서 희석상의 헬륨3 농도가 6.6%가 될 때까지는 순수상에서 희석상으로 헬륨3가 계속해서 이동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헬륨3의 엔탈피가 희석상에서 순수상에서보다 더 엔탈피가 높기 때문에 이 이동 과정에서 주위에서 열을 흡수하며 냉각을 하게 됩니다. 이 냉각 과정이 희석 냉각 과정입니다. 이 희석 냉각에서 헬륨3 이동, 즉 희석 과정에서는 희석상의 헬륨3 농도에만 이 냉각 과정이 의존을 하므로 저희가 이론적으로 절대 온도 0도인 0켈빈까지 유효한 냉각 방식입니다. 저희가 제작 중인 희석 냉동기는 이 희석 냉각 과정을 지속적으로 일으켜 0켈빈에 가까운 극저온 환경을 만들어주는 장비입니다. 저희가 이제 희석 냉동기를 국내에서 제작하게 되면 네 가지 측면에서 전략적 가치를 가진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기술 자립과 양자 주권 확보입니다. 해외 장비 의존도를 완화하여 국가 차원의 양자 기술 경쟁력과 자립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공급망 안정성 강화입니다. 국내에서 생산 및 조달하기 때문에 리드 타임을 대폭 단축시킬 수 있고 유지보수 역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비용 절감 및 경제적 파급 효과입니다. 동일 사양의 해외 장비 대비 경쟁력이 있는 가격으로 공급하여 연구 장비 도입비와 인프라 구축비를 크게 절감할 수 있으며 부품 국산화를 통해 관련 산업의 성장 동력도 확보할 수 있을 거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자 컴퓨팅 생태계 구축입니다. 국내 연구기관과 기업이 안정적인 극저온 인프라를 활용함으로써 국내 양자 컴퓨팅 생태계가 한층 촘촘해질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희는 애니온 테크놀로지와의 기술 제휴를 통해 지속적인 희석 냉각을 유지하는 부품인 희석 냉각 유닛과 그리고 냉각 과정에서 열 접촉을 제어하는 가스계 P 스위치와 같은 희석 냉동의 작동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부품들의 제작 기술을 국산화하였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구로에 있는 저희 오피스에서 첫 번째 버전인 희석냉동기 CryoRack 버전 1을 구축 중에 있습니다. 제작 중에 있는 희석냉동기는 약 20리터의 헬륨3를 사용하여 최저 도달 온도 10mK에 쿨링 파워는 20mK에서 약 14마이크로와트를 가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8월 이전까지 setup이 끝나면 우선 서울 양재에 있는 test bed에서 냉각 성능을 검증할 예정입니다. 냉각 성능 검증 이후에는 20큐비트 초전도 양자 컴퓨터를 테스트할 것이고 차후 다른 플랫폼 기반의 양자 컴퓨팅 소자를 테스트하여 하이브리드 양자 컴퓨팅 환경을 구축해 나갈 계획입니다. 저희가 CryoRack 버전 1으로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는 희석 냉동기 양산 및 그리고 제작 기술 고도화와 함께 응용 노하우 축적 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CryoRack 버전 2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버전 2에서는 냉동기 운용 시 사용자 편의성 및 내부 공간 활용 최적화를 핵심 목표로 잡고 설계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선 냉동기의 가장 바깥쪽인 진공을 잡는 vacuum can의 디자인을 개선할 계획입니다. 기존의 실린더형의 경우 분해 조립을 위해 플레이트들이 조립되어 있는 구조의 약 2배 정도 되는 하부 여유 공간을 필요로 합니다. 또한 안정적으로 분해 조립하기 위해 두 사람이 함께 작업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저희가 도입하려는 문을 열고 닫는 도어형 구조를 도입하게 되면 측면 개방을 통해 탈부착 시 필요한 공간을 축소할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실험 공간과 냉각 및 측정 라인에 대해 접근성이 대폭 향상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에서 복사열을 차폐하기 위한 radiation shield의 경우 디자인 변경으로 내부 공간을 확대할 것이며 분할 설계를 통해 사용자가 내부 작업 시 접근하는 시간을 단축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내부 플레이트의 모듈화 디자인으로 내부 냉각 유닛 혹은 측정 라인의 선택의 유연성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사각 디자인은 좀 더 조밀한 배치를 가능하게 하여 향후 수백에서 수천 큐비트의 대형 시스템으로의 손쉬운 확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확장 전략은 병렬화를 통한 1K 큐비트급 양자 컴퓨터까지 확장할 수 있는 냉동기입니다. 먼저 목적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양자 컴퓨팅에 있어서 오류 정정 overhead, 알고리즘의 요구, 그리고 제조 결함 대비, 병렬 처리 등등이 맞물려 미래의 실용적인 양자 컴퓨팅 단계에 가서는 분리 큐비트가 수백에서 수천 개 규모로 확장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생기는 문제는 수백에서 수천 개의 큐비트를 구동하려면 기존 단일 희석 냉동기로는 냉각 파워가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대형 시스템으로 자연스럽게 확장할 수 있는 구조가 필요합니다. 저희 구성 방식은 아직 확정된 사항은 아니지만 희석 냉각 유닛의 다중화와 열적 병렬 연결을 통하여 각 냉동기가 독립적으로 순환하면서도 전체 시스템은 하나의 거대한 냉각 풀로 작동하도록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의 장점은 요구되는 냉각 파워만큼 냉동기를 plug-in 하듯이 병렬로 증설할 수가 있어 처음부터 비싸고 거대한 냉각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이 아닌 단계별로 손쉬운 scale-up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결국 저희의 병렬화 전략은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 <clears throat> 쿨링 파워를 확보하여 1K 큐비트 규모까지 자연스럽게 확장할 수 있는 효율적인 접근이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저희의 향후 희석냉동기 개발 방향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개발 로드맵을 다시 한번 요약드리겠습니다. 저희는 2023년부터 애니온 테크놀로지와 기술 제휴를 하여 희석냉동기 제작 기술을 국산화하기 시작하였고, 올해 상반기에 첫 번째 희석냉동기 CryoRack 버전 1의 시제품을 제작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셋업이 끝나는 대로 양재에서 성능 테스트를 진행할 것입니다. 그리고 올해 하반기에는 본격적인 양산을 계획하고 있으며, 제가 알기로는 스위스에 소재하고 있는 극저온 센서 업체에 지금 한 대 납품이 예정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양재에서 저희가 20큐비트 초전도 기반 양자 컴퓨터 시스템을 테스트할 예정이고, 다음 버전의 본격적인 개발도 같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국내 연구기관이나 산업체에 공급을 본격적으로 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내후년에는 양자 컴퓨팅 하드웨어 시장에서 다른 글로벌 업체들과 경쟁할 수 있도록 빠르게 역량을 키워나갈 계획입니다. 예, 여기까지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